맞춤에 <놀람> 이온코치님 <놀람> 커피 한잔 사준다. 와우, 안다 커피 2만 5천 <칼> 짜리다 이용코치님아. 땅거 <놀람> 안 먹는다. 와우. 맞춤 컨텐츠 가 나오는데. 오. <laughs> 야, 전체 다 방금 50km밖에 안 나와서고요. <laughs> 10km <laughs> <100kg> 이상은 나와야지. 목표였는데 그 아, 그럴 없어. 면 의미가. 와! 야, 리루 한사람 40%이다. 와! 우 대박. 야, 이 나왔어, 왔다 아, 야, 스텔은 적기했어야지. 스텔은. 이게 3타 인물. 와! <laughs> 어. 와.

다 아이고 당첨자 이제 안 나오나? 마지막 하나씩 마 좋아 아이. 동현아 가자 와, 와. 보자, 이거 뭐야 동현 동현아 자동주데 동현아 정연이 <laughs> 아우! <오. 웃음> <오>. 마지막까지. 어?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야, 어거 야, 이거. 야, 배달이다배달기 현우, 가성다 현우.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장 아니야, 기는거 아니야. 민희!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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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uh, <laughs> 아! <Diskussions> 아 <웃음> <웃음> 좋다. 좋다. 너무 되게 되게 걸렸어. 그래. 더 꺾어 보고 려라 오늘 돌려라 마이너스 해야 그야죠원이 마이너스네요. 맞으겠습니다. 원이마이너스데요 이걸 다올려야내손 쓰는 건데? 이걸로 인터하기 처음. 입니다 저희가 지금 훈련한 거는 이제 러닝 건이라고 긴 거리를 던져서 이제 어깨를 강화시키고 이제 속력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훈련이고요. 재밌게 하려고 커피 내기를 해서 맞추기 게임을 했는데 제가 우연찮게 혼자 맞춰가지고 1등을 하게 됐어요. 솔직히 저도 어떻게 맞췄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던지다 보니까 맞춰가지고 운이 좋았던 거같아요 매주 화요일로 하는데 맞추는 건 거의 없고요. 가끔씩 나와가지고 또 이상하게 사용하는 또 맞췄네요. 제가. 이게 뭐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닌데 그래도 고배앞에서 좋은 모습 보여가지고 앞으로 야구로도 더 멋있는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